음.
전혀 영향, 영, 그 영향이 없습니다.
네.
과충전만 이제 좀 안 좋죠.
아, 그럼 그 부분이 있고 이제 테란에 한해서만.
그렇죠. 테란 이제 건설 로봇이 너무 손쉽게 잡히고 분광사도로 트리플 가져갈 때 찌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잖아요.
음. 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갈등을 해소하는.
자, 패치가 이제 여기서 과충전 에너지 오십.
오. 예, 오십 됐죠.
네, 대신에 시간이 좀 더 증가됐죠. 십사 초.
음.
피해는 삼십의 피해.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패치가 좀 있었고 오늘 기사가 나가지고 그렇죠.
네.
그렇죠. 오늘 기사가 나서 저희가 처음으로 해보는 겁니다.
어. 처음으로 밸런스 패치 버전으로 합니다.
정재연 선수는 진화장을 지어줬기 때문에 세시 지역의 대군주가 아마 배주머니 업그레이드를 해서 본진 난입을 시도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경기 양상이 좀 어떻게 변할지 뒤에는 뭐 댄디 선수도 있다 보니까 예, 테란이 나와서 프로토스랑 좀 대결 한번 펼쳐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테란이 나와야 돼요. 느끼려면. 푸자전에 영향을 받는 건 그 저그의 중반 찌르기, 중반 타이밍 찌르기가 좀 많이 아플 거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대신 프로토스는 좋아진 게 뭐냐면 불사조를 쓰기가 조금 더 낫습니다.
네.
그 옛날 같, 그러니까 이제 패치 이전엔 상황이라면 기승폭탄에 거의 다 그 살아남기가 쉽지가 않은데 지금은 살만하죠.
네. 아, 방제 진짜입니다. 지금 사도 너프된 버전 가지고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여러분.
밸런스 테스트 맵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예. 현재 밸런스 테스트 맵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사도가 경장갑 이십이 뎀이 되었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저 현재 제 이 방송은 사도 너프된 버전 가지고 밸런스 맵을 가지고 모드 맵을 가지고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미리 보는 지에스엘과 미리 보는 starleague예요.
모두의 마블,
그렇죠.
예.
모두의 마블.
이십구일 날 진행되는 경기들 이후, 아, 그 이후에 진행되는 경기들을 미리 보는 거죠.
음. 예. 그러면 테란을 한번 섭외를 한번 해보세요. 테란.
테란을 한번 섭, 아, 섭외 게이머를요?
예. 예, 게이머가 과연 프로토스와의 대결에서 너프가 됐을 때 어느 정도 양상이 좀 펼쳐질 수 있는지.
아, 어 괜찮네. 괜찮네.
근데 지금 섭외하기 쉬운 선수들이 있는데 이게 대회가 패치 전에 하는 선수들이거든요.
예. 그냥 보내봐요. 거기다가. 예. 패치 전에 하는 선수의 선수가 그러면 너무 이제 공개되니까 나중에 하는 뭐 누구나 아무래도 뭐 나와서 한번 해볼 생각 있으면
이 한이석도 이십칠일 날하고 하니까.
네. 아이 떨어진 선수나 그 실업자, 실업자들.
예, 기회를 좀 드리고요. 아예 떨어진 선수나 최지성 선수 떨어졌거든요. 최지성 선수.
네. 리그 없는 선수들.
음. 그래서 사도가 지금 너프가 된 상황에서 뭐 여기서 두 방의 일벌레까지 잡는 건 괜찮은데 테란전에서는 한 방을 더 때려야지 건설 로봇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경기 좀 분위기가 좀 바뀌었어요.
네. 일단 근데 난전이 되었죠. 푸자전에 이제 크게 바뀐 게 크게는 없긴 없고요.
음. 예, 고병재.
근데 이제 과, <laughs> 근데 과충전 너프된 게 굉장히 큽니다.
예.
지금 에너지가 오십을 사용해서 과충전 한 번을 걸어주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저글링 드랍 위주의 플레이를 막는데 엄청 까다로울 거예요.
네.
그리고 계속해서 양방향 한 번이 아닌 두 번을 하고 두 번이 아닌 세 번을 하게 되면 과충전으로 수비 못합니다.
음. 네.
네. 어, 프로토스 아니 저가 좀 흔들리더라도 그 바퀴 괴멸충 찌르기 타이밍이 나올 수만 있으면 확실히 그 과충전 너프에 그런 그 이점을 저가 노릴 수가 있는데 지금은 생각보다 엄청 많이 흔들려 버리죠.
네. 어, 그래도 예.
그래서 이제 과충전의 에너지가 사실 오십보단 한 삼십오 정도?
뿅.
십만 늘어나는 그 정도가 최선이 아닐까 싶었는데
괜찮아요. 그래도 왠지 그래도 프로토스는 왠지 승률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예상은.
음.
그럼 이게 좀 너프된 버전이라 할지라도 일벌레에게는 그게 적용이 안 됩니다.
네, 영향이 없습니다. 그렇죠.
일벌레나 탐사정에겐 적용이 안 되고 오직 건설 로봇만, 건설 로봇만은 세 방에 잡히게 돼 있죠.
네. 음. 음. 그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요. 자, 하늘방패 밸런스가 이제 패치될 예정에 그 밸런스로 지금 연승전을 진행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그 전에 밸런스에서 테란이 안 나오잖아요.
못 나오죠.
아, 나오, 나오는 걸 거부했죠.
예, 나와 나오는 걸 거부했잖아. 시위했잖아요. 지금 여기 연승전에.
네.
게이머 선수들이 익명으로 나와서 지고 난 다음에 저한테 다 한마디씩 했거든요.
음.
형 제가 패치되고 나올게요.
패치되면 나온다고 전부 다.
예, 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패치 버전 가지고 저희는 지금 연승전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약속을 했는데 이제 나와야 되겠네.
네.
패치 이제 음. 패치 버전이니까.
그러니까 좀 최근에 프렉스 창단하고 좀 분위기 좋은 그쪽도 뭐 있겠고 뭐 선수들 좀 있을 거 아닙니까?
<laughs> 그쵸 그쵸.
지금 회식하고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오늘 끝나고 와서 오늘 창단 기념으로 밥 먹자.
네. 딱 좋을 그 좋을 때잖아요.
이게 네이밍 스폰이 아니라 창단이잖아요.
그 토요일에다가.
그쵸. 이게
창단 다른 겁니다, 여러분.
근데 기사는 네이밍으로 나오더라고요.
아, 네이밍인가요?
아 네이밍이에요?
네, 기사를 제가 봤는데 네이밍 스폰이라 나왔더라고요.
네이밍이에요? 예. 아, 그럼 네이밍인가 보다.
이름 자체를 바꾸기를 아, 네, 그냥 네이밍으로만.
어, 그래요. 기사는 아직 못 봐가지고.
저도 제대로 확인을 못해서.
음. 자, 이번에 뭐 프로토스 어, 안쪽으로 지금 견제 공격을 들어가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Adun 선수가 상당히 조금 더 예, 예, 요 거의 뭐 저그전에서는
진짜 자비가 없는데요?
일단 이 선수가 고병민 선수를 상대로 할 때는 빌드 자체가 초반부터 최적화가 안 되는 모습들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확실히 긴장했기 때문에 경기력이 안 나왔던 거다. 이번 경기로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야, 뭐 유닛 사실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있을 땐 공격 나가는 게 무섭거든요.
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항상 원래 모선핵을 대동해서 나가서 기환으로 수비를 해주는 편이 많은데 그런 판단도 해주질 않았습니다.
어.
어, 지원소.
그렇죠. 네,
아까 이제 그 가시지옥을 많이 쓰는 걸 봤나 봐요. 그래서 혹시 가시지옥 같은 걸 쓰게 되더라도 분열기로 타이밍을 계속 이제 잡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것 같아요.
네. 어우,
이번, 이번 경기가 정말 많이 기울었죠.
아니 프로토스가 좀 잘해요.
네, 아, 잘해요.
예, 잘합니다. 이재현 선수도 있지 않나요?
이재, 아 이재현 선수요?
이모션, 이모션. 이재현 선수, 예.
있죠, 있죠, 있죠.
오늘 참가 안 하나?
일단
네. 댄디까지 좀 들어왔고,
아직까지는
어, 한희석, 아, 한병석, 예.
아 병석, 병석.
권혁준 선수까지.
어, 네, 테란 있긴 있네.
테란이 있어요.
어, 그럼 테란을 앞으로 당겨도 되겠다.
우선순위 해줘야지, 우선순위.
네, 테란을 좀 앞으로 당겨서 난이도 없으면.
밸런스 패치가 좀 됐으니까. <laughs> 예. 들어가서 그냥 아, 이 초반에 그 사도 공격부터 좀 흔들리다 보니까 저그가
네. 타이밍을 아주 쉽게 프로토스가 잡았어요.
예, 정신을 좀 못 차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아까도 백단 선수가 역전을 하긴 했지만 그 중반까지는 좀 약 그 실수를 많이 했잖아요.
네.
대군주를 잘못 보낸다거나 그리고 프로토스에 비해서 생산력이 좀 안 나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 약점을 Adun 선수가 제대로 파고든 것 같아요.
네.
어, 굳이 뭐 이백까지 모일 시간을 주지 않겠다는 거죠.
오. 아, 아케이드.
결국 지지.
지지. 자, 이렇게.